자, 곱셈 공식을 이용을 해서 이 수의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 전에 앞서서 간단하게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. 만약에 어떤 숫자가 있는데 막 암호처럼 이렇게 복잡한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각 자리 숫자 합을 물어보면은 물론 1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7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9 하면 되겠지만 이런 단순 더하기 문제가 나올 리가 없죠. 만약에 각 자리 숫자의 합을 물어보는 문제라면 여기 뒤에 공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중간에도 공이 있을 수 있고, 이제 이런 문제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을 물어볼 만하죠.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수를 전개를 하면 이렇게 0이 많은 어떤 숫자가 될 거라는 것을 미리 상상을 할 수 있어요. 추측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뒤에나 뭐 앞에나 0이 많은 숫자는 보통은 뭐 이제 인수분해를 해보면, 소인수분해를 해보면 뭐 곱하기 뭐 곱하기 하고 10의 거듭제곱, 10의 거듭제곱을 인수로 갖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. 뭐 100이라든지 1000이라든지 만이라든지 이런 거를 중간에 그러니까 소인수분해할 때 인수로 갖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런 문제를 인수분해할 때는 늘 어떤 숫자를 t라고 치환을 했을 텐데 뭔가 10이나 아니면 100이나 아니면 1000 이런 10의 거듭제곱을 치환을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을 미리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고 보니 10이나 1000보다는 100이 좋겠죠. 왜냐하면 101은 100 플러스 1이고 99는 100 마이너스 1이니까요. 그죠? 그래서 이 문제는 100을 t로 치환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101의 세제곱 플러스 99의 세제곱은 t에 관한 식으로 고치면 t 플러스 1의 전체 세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1의 전체 세제곱이죠. 여기다가 t 플러스 1의 전체 세제곱 곱셈 공식을 복습을 해보죠. 이것은 t의 세제곱 플러스 3t제곱 플러스 3t 플러스 1이죠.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은 이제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번갈아 생긴다는 거 외에 계수는 위에 하고 똑같죠. 그래서 이 식은 이렇게 두 개를 더한 거니까 이제 더하면 두 개는 사라질 거고 사라질 거고 2t 세제곱 플러스 6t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2 곱하기 100의 세제곱 플러스 6 곱하기 100 따라서 2 땡땡땡 땡땡땡 더하기 6, 자 잠깐만요. 6 땡땡 따라서 2 땡땡땡 6 땡땡 이제 이렇게 200만 더하기 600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러면 각 자리 숫자의 합은 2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6 더하기 0 더하기 0이라는 것, 그러니까 답은 8이 되겠죠.